할렐루야, 하나님의 HUG 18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꽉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구약의 선지서 가운데요, 학개와 스가랴 그리고 에스라는요, 모두 성전 재건을 배경으로 동시대에 있었던 일을 기록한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 학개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4개월간에 걸쳐서 선포한 4편의 설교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요, 성전 건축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BC 538년에 고레스 칙령으로 이제 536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힘을 모읍니다. 그러나 우리가 느헤미야를 통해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사마리아인들의 방해로 인해서 성전 공사가 중단되게 되죠. 그렇게 성전의 기초를 놓았지만 더 이상 공사가 진척되지 못하고 15년이 흘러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새 성전 건축은 잊어버리고 각자 살기에 바빴습니다. 그래서 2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백성들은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렇게 방해가 심할 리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원하는 일일수록 사탄의 방해가 극심하기 마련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이 모든 어려움을 허용하신 이유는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감당할 때에 굳건하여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이 시험에 그만 주저앉고 말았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좋은 대로, 자기들이 편한 대로 하나님의 뜻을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시험이 닥치게 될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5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먼저 자신을 돌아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왜 성전이 중단되었는지 그들 자신의 행위를 살펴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면요, 그렇게 성전은 사마리아의 방해로 인해서 중단되었지만 자신들의 집은요, 완벽한 집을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자 힘쓰기보다 내 안위를 먼저, 편안함에 더 집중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어느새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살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요, 언제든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상황이나 환경에 사로잡히지 말고 내 탐심과 이기심에 빠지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그분의 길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고 복되고 형통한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중심 삶, 하나님의 우선순위가 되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나 이 우선순위가 잘못된 사람은요, 아무리 수고해도 그 소산을 누리지 못합니다. 혹 나의 삶이 잘못된 우선순위를 가지고 하나님보다 나를, 하나님보다 세상을 먼저 생각하지는 않는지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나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보다 내가 더 우선이 아닌지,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먼저는 아닌지, 나의 모습을, 나의 우선순위를 돌아보면서 다시 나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돌리기로 결단하는 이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2장 말씀에서 학개는요, 성전 건축에 어려움을 겪는 백성을 위로하면서 이제 이 성전이 이전 성전보다 더 영광스러워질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하나님은 이 성전을 통해서 평강을 주실 것이고요, 모든 민족이 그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또한 학개는 성결의 중요성을 강조하고요, 성전을 재건하는 백성들에게 순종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백성이 이전에 순종하지 않고 고난을 겪었지만 이제는 그들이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축복을 다시 받을 것이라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에게 그를 선택하셨으며 왕국을 세우고 권세를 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처럼 학개 선지자는 성전 재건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전 재건은요, 하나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사랑했던 것이 그들에게 죄라는 사실을 알려주려는 하나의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스스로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하면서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축복하시려는 의도 역시도 함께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다시 한번 우리는 우리의 우선순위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우리의 축복을 위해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면 그 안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행복해지고요, 저절로 하나님의 그 축복이 임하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 순서가 뒤집어질 때에 내 행복, 내 만족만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죄가 되고 내 행복도 잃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축복도 잃고 하나님의 영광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두는 것이 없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비전 가족 여러분, 학개 선지자는요, 이 성전 건축을 통해서 동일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성전 건축이 우선인 삶을 살아가고 계시나요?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의 우선순위를 돌아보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학개 1장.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24일이었더라. 학개 2장. 일곱째 달 곧 그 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20고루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고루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루뿐이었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